안녕하세요. 우리는, 우리는 싹, 쓰리! 네. I'm the house. 오빠, 다리 너무 벌린 거 아니냐? 네가 그렇게 벌리라고 그랬잖아. 아, 이거는 좀. 그리고 이 사이에 동그라미가 있어. 내가 <laughs> 이상하게. 너는. 너 봐봐! 그냥 보면 아무렇지도 않걸. 왜? <laughs> 너는 꼭. 봐 야! 아무렇지도 않은 걸왜 이렇게 하냐고 이거를. 야 내가 그냥 이렇게 다섯 고치안 되니까 네가 오빠 다리 좀 와이드하게 벌려 오빠. 어나좀 떨어질까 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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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렇게 앉지 말라 고 그랬잖아. 나는 이거 생각한 거야. 이 CD 알파는 이게 들어가려면 오빠 아... 다리가 잘리겠다. 그러면 벌려야지 여기 구멍이 딱 들어. 오봐 나의 이 성견지명. 아 정말 그래 고맙다. 오빠 다리 안 잘리게 내가 해준 거야. 그러니까 고맙다고. 아, 셋! 눈이 뻑뻑해요. <laughs> 아니요, 너무 청순하세요. 정제되지 않아요. 진짜 그냥 인간적인 헛떡거림으로. 쌩얼떡! 쌩얼떡! 그 진짜? <웃음> 와우! <웃음> 와우! 중간에 <laughs> 출연하게 된 소감이 어떤가요? 대단한 아이돌들만 나오거든요. 자! 아, 정말 대단한 아이돌만 나온다는 주간 아이돌의 네. 저희 싹쓸리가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정말 마치 아이돌 생각하다. 아이돌 생각하다. 아이돌 생각하다. 아주 상큼한 기분입니다. 어제 뛰는데 가벼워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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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거워 보이네요. 너무 무거워 <laughs> 보였어요. 좀앉아셔서는 이제 서서해요. <laughs> 이제 곧 들어오니까 조금만 참주시고 <laughs> 이거는 <다리가> 주관하는 <웃음> 린다야. <웃음> 네. 제가 주관하는 서서해요. 서서요, <laughs> <laughs> 네. 서서야 해요. 서서야, <laughs> 네. 잘 네. 잘안 거의 서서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뜨끈뜨끈한. 오늘 어, 갔다 오케이 지금야 어, 진짜 민단 여름 바죠 Yeah, é 지린거 뭐? 지린거. 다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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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린거 아니지. 지린거 지린거 지라. 자리 바꿨어요 지금. 자이 콩깍지가 깡 콩깍지. 뭐라고? <laughs> 어떻게 얘기를 야! 얘기를 해! 뭐라고? 입을 크게 벌려! 입을! 뭐라고? 야! 시간이 없어! 빨리 얘기해! 60초! 60초! 어? 자! 야, 이게 뭐야? 아, 왜 이렇게 웃음, <웃음> 터졌어요? 아, 왜? 왜? 뭐야? 얘기 안 해? 아, 왜 이렇게 웃음이 어요 뭐? 왜 이렇게 웃음이 어요 뭐? 뭐야?

Break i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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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down. Break down. Break down. Break... 여기가 구멍이 구멍이구만. 브레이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춤이 안 되니까 내가. 아, 이 춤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laughs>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